가수 장민호님이 방송 도중 당황하고 답답했던 상황들이 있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장민호님의 재치 넘친 센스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뽕숭아학당 운동회에서 다양한 게임을 진행을 하던 중 이번에 진행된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였습니다. 장민호님이 이때 설명을 하시는 역할을 맡아 자신의 팀에게 해당 키워드를 몸으로만 설명을 해야 했는데요. 장민호님이 몸으로 설명을 해야 하는 제시어는 바로 음식 중에서 달걀 후라이였습니다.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민호님이 달걀 후라이에 맞는 적절한 제스처를 취하며 몸으로 센스 있게 설명을 했지만 아쉽게도 팀원들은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팀원들은 계란 후라이라고 말했지만 제작진은 제시어인 달걀 후라이가 아니라며 정답으로 인정해주지 않았죠. 달걀 후라이를 설명을 해야 하는 장민호님도 계속해서 답답하셨는지 답답하다는 제스처를 연신 취하기도 하셨는데요. 이에 다른 트롯 가수분들도 우스갯소리로 이거 장민호님 몰래카메라 아니냐고 할 정도였습니다. 사실 계란 후라이나 달걀 후라이나 똑같은 건데 달걀을 설명하려니 장민호님이 답답하실 만도 한데요. 저번 방송에서 장민호님의 센스 있고 재밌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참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 다음 방송들도 정말 기대됩니다.